안녕하십니까. 은곡의 세상 읽기. 지난 시간에는 전설의 고향에 담긴 비밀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귀신이 곡할 노릇에 대해서 그 뜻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언제 쓰는지 알고 계시는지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생길 때 사용하는 말이 됩니다. 그것도 너무나 억울한 일이 벌어졌을 때 귀신이 곡할 노릇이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경험들 있으신가요? 들어보셨지요? 귀신이 곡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귀신은 성경에서 사탄 마귀라고 합니다. 마귀는 욕심의 아비라고 하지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마귀 귀신은 바로 인간 사회에 사망을 준 장본인입니다. 우리 사람의 육체는 신의 그릇, 하나님의 성전, 집이라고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과 십육 절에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신은 성신이든 악신이든 사람의 육체에 들어와서 사람을 통해 일을 하게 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 속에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하나 되어 일하셨던 것을 아시는지요? 알아야 됩니다. 사람은 그 성신을 하나님이라 부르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신인 영을 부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영적인 씨를 주셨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런데 문제는 신앙하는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사탄도 자기를 하나님이라 교묘하게 선전하고 가면 쓰고 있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떠신지요? 인간이 욕심에 의해 죄를 짓고 죄인이 되자 하나님은 그 육체에서 떠나버리신 것을 아셔야 합니다. 거룩하신 분이기에 죄지은 육체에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떠나신 것입니다. 슬픈 인생이지요. 그 틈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것을 모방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하는 악한 귀신들이 우리의 빈 육체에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이하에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람 중에는 의인이 없게 되었고 세상은 완전히 사탄에게 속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수천 년간 깜깜한 밤이 되어버렸고 그 세상 속에 우리 인간들은 귀신을 입고 깜깜한 밤의 세월을 살아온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깜깜한 밤, 어두움 이런 뜻이 무엇인지 아셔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빛이고 질, 진리이고 성령이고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어둠, 깜깜한 밤은 비진리고 악령이고 사망의 소속이라는 것을 아시겠지만 다시 짚어드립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들은 그동안 어두운 바닷속에 있는 용궁에서 용을 왕으로 모시고 긴긴 세월 살아왔던 것을 깨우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연탄을 많이 사용했었던 시절에 탄광 사고가 많았었습니다. 지하 수십 미터 광산에서 탄을 캐다가 광산이 무너지고 전기가 끊기고 죽음의 고비를 넘기다가 그 광부들은 보름을 넘겨 가까스로 구조가 되기도 합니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구조가 되면 눈에 빛이 들어가지 않게 보호를 합니다. 수일이 지나고 나서 서서히 눈에 빛이 들어가는 절차를 거치며 빛을 보게 합니다. 실명하지 않게 조치를 하는 것이지요. 이런 과정에 전달하는 말씀들이 여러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지각을 가지고 깨닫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매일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와 찬양을 받은 신은 항상 진짜 하나님이셨을까요? 가짜 하나님의 행세를 한 용이 모두 받아먹고 퉁퉁하게 살이 쪄 있던 것을 몇 명이나 알고 있을까요? 주변에 지금도 용꿈을 꿨다고 복권을 산다고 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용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보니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용이 무엇인지 이제는 아셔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때 뱀이 커가지고 용이 됐네요. 우리는 오랫동안 용이 주관하던 세상을 살아왔음을 몰랐을 것입니다. 고로 우리의 정신의 주체는 귀신이 되어 하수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신은 맑은 신을 의미합니다. 정신은 우리 고유 말에서 어리라고 합니다. 어리석다는 말은 우둔하다는 의미로 쓰지만 어원은 어리 썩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즉 정신이 썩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슬프고 슬픈 일입니다. 우리의 맑은 신인 정신이 썩어버렸으니 정신은 우리 육체를 나가버린 것에 슬픈 것이지요. 그래서 너 정신 나갔니? 라는 말을 흔히 주고받는 것을 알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정신은 나가버리고 귀신이 들어와 버린 것입니다. 정신은 하나님에게서 왔고 하나님은 빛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반면 귀신은 용 마귀에게서 왔으니 마귀의 실체는 사망이고 우리는 긴긴 세월 칠 같은 어두운 심령이 되어 죽음 속을 헤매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깨우치셔야 사망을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때는 귀신이 곡하고 사라지는 시대를, 때를 분별하고 정신을 차리고 귀신에게서 빠져나와야 되는 시간이 되셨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죽음 타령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옳다 하시면 구독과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